자, BCGI 성경적 교회성장 연구소의 명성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청주의 사랑의 교회에서 헌신하고 계시는 황삼선 목자님을 만나서 나눔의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황 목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황삼선 목자께서는 지금 우리 사랑의 교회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되세요?
네. 네. 지금 저희가 2006년도에 왔으니까요.
네.
한 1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여기 교회 역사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 교회 이제 초기에 오신 거예요. 그죠?
네네.
그 예수님을 그때 믿었어요? 아니면 그 전에 믿었어요?
아, 그 전에 이제 저희 부모님이 또 이제 목회자시기 때문에, 예, 네네네.
네. 아, 아버지가 목회자세요? 네, 네.
그래서 모태신앙 가지고 있습니다.
모태신앙. 아, 그러면 사랑의 교회는 어떤 계기에 대해서 일로 오셨어요? 일로 이제 이사 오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이제 청주에도 저희가 이제 거주하고 있었는데요.
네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전에 이제 안구철 목사님하고 같이 이제, 다른 교회 이제 부목사님이 이렇게 계셨었죠.
네. 아, 안 목사님이 부목사였던 교회의 성도였는데 안 목사님이 개척하니까
안구철 목사님이. 네네. 네, 그렇게 이제 따라 나간 건 아니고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대전으로 그때 이제 교회를 나가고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몸이 안 좋아져서 운전을 할 수 없을 만큼, 그래서 이제 집 앞 근처에 이제 교회를 갈 수밖에 없었었는데, 그때 마침 안구철 목사님이 개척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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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오셨고, 그러니까 이미 목사님을 알고 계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안 목사님 교회가, 사랑의 교회가 이제 가정교회 시작할 때 거의, 그래서 그때 이제 목자가 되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목자가 몇 년 차예요? 몇 년째?
지금 한 12년 차 됐습니다.
12년 차.
네.
그러니까 오신 지 한 1, 2년 동안 훈련받다가 목자로 임명을 받았어요.
네네. 네네.
네. 그 목장 이름이 쿠르드 목장, 쿠르드족, 그러니까 터키 쪽에.
크루드 목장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지금 12년 이제 목자를 하셨으면 그동안 분가를 꽤 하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몇 번이나 분가하셨어요?
한 6번 정도 분가를 했습니다.
6번 분가하셨어요.
예, 예, 예.
야, 대단한 거네. 12년 동안에 6번 분가했으면 거의 뭐 2년에 한 번씩 분가를 한 거거든요.
네, 예.
아, 그 굉장히 진짜 좋은 그런 목회였던 것 같은데, 그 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 분가를 그렇게 잘 할 수 있었던 어떤 이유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저는 몸이 많이 아팠었기 때문에요.
네.
그 목자 사역을 그렇게 잘 하지는 못했었습니다. 실질적인 사역은 저희 아내 목녀인 지직적 목녀가 이제 사역을 거의 다 했고요.
아, 네.
그러니까 저는 직장 생활을 이제 할 수 없을 만큼 이제 거의 집에서 거의 누워 있다시피 했고요.
아, 그랬어요? 몸이 어디가 그렇게 아팠어요?
네. 몸이 갑자기 이렇게 위도 안 좋아지고 심장도 안 좋아지고 폐도 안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몸이 다운이 되고, 이제 병원에 갔었는데도 이제 병원에서는 어떠한 이런 병명들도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병명도 별로 없이 그냥. 아.
예. 근데 계속해서 몸은 이제 아파졌고,
네.
이렇게 거의 이제 죽을 것 같은 그런 순간까지도 이제 오고 그랬었었어요.
얼마 동안요?
그게 이제 한참 됐고요.
네.
지금도 이렇게 완전히 몸은 완치된 상태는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담임 목사님하고 비슷한 것 같으네요. 담임 목사님도 그냥 죽을 것 같은 그렇게 몸이 아픈 기간을 10년 이상 오랫동안 지금도 막 완전히 그렇게 다 나았다고 보지 않는데 아마 담임 목사님하고 같이 공감하기 위해서 그러시는가?
네, 좀.
동역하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거는 조금 모르겠고요.
<laughs> 네.
저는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게 대부분 어떤 이런 시련이 오고 고난이 오면 하나님께서 목회의 길을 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주변에 그런 얘기들이 있었었는데, 저에게 주시는 마음은 제가 그동안 하나님 부인하고 하나님 무시하고 살았던 삶의 결과로 내가 이렇게 몸이 아팠던 거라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렇구나. 그래서 그 몸이 이렇게 아파서 목녀가 이제 주로 열심히 했는데, 그런데 뭐 다른 목장도 목자 목녀 열심히 하죠 하는데 분가가 잘 안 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크루드 목장이 분가를 6번이나 하고 또 그 분가한 목장이 또 새끼를 쳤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뭐 지금 사랑에게 18개 목장 중에 뭐 절반 이상은 크루드 목장 그 출신이 될 것 같은데, 어떤 면이 좀 그렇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
네네.
분가에.
처음에는 어떻게 저희도 해야 될지 잘 모르고 그랬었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그래도 쉬웠던 거는 목사님이 어떻게 목장을 섬기고 성도를 섬기는 것들을 눈으로 직접 봤기 때문에 저희도 그거를 그냥 따라 했었을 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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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목사님이 하는 걸 그대로 따라했는데 어떤 면 특별히 구체적으로?
사람들을 이제 만나서 섬기고 또 같이 밥 먹고 같이 놀러도 가고 같이 이야기도 들어주고 했던 부분들을 그렇게 이제 저희들도 같이 똑같이 이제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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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원들을 대상으로 해서요.
그 어떤 면에서 우리 담임 목사님이 존경스럽고 또 정말 신뢰하고 또 그 배워야 할 점 그대로 따르는 점이, 그거는 이제 지금 나타나는 현상은 이제 다 누구나 다 겉으로 보이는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네.
만나고 밥 먹고 또 뭐 들어주고 뭐 그런데 그 이면에 숨어있는 어떤 것이 힘이 그런 에너지가 작동이 됐을 거라고 보는데 어떤 거예요?
그 힘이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사랑이요.
네.
네.
그 사랑이 저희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또 목사님과 같이 신앙생활 하고 싶었고 같이 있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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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구체적인 어떤 사건이나 또 어떤 스토리가 있습니까? 목사님의 사랑을 내가 정말 느끼고, 아, 진짜 목사님 나를 사랑하는구나, 우리 성도를 사랑하는구나.
네.
어떤 걸 통해서 그런 걸 느꼈습니까?
그런 경우는 정말 많이 있었는데요.
네, 수없이 있었겠죠. 근데
영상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예.
예를 들어서 간단한 얘기를 하자면, 우리
네.
딸 아이가 이제 좀 학교 다니면서 약간 다른 아이들로부터 좀 괴롭힘도 당하고, 그래서 이제 학교도 같이 다니지 못할 만큼 그게 힘들어했을 때 목사님께서 우리 딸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 항상 얘기도 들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저희들을 위해서도 항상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했던 부분들이 항상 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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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늘 같이 염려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고 했던 부분들, 그 사랑이 저희한테도 고스란히 흘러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나의 가장 긴급하고 또 중요한 필요나 문제에 목사님 개입해서 자기 문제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애써주신 그 사랑. 그게 이제 그런 걸 내가 이제 받았다고 느껴지니까 또 우리 목장의 목원들에게도 이제 그렇게 접근을 하셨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네.
네. 그래요. 목장 사역을 하면서 가장 감사하거나 보람 있는 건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험해 나가는 것이 가장 보람이었죠.
네. 네.
이들도 전혀 하나님을 모르고 기도할 줄 모르고 또 가정에서 어떻게 남편을 대하고 자녀를 대해야 될지를 잘 몰랐는데 같이 이렇게 목장을 나누고 목장을 하면서 이들도 자녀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또 하나님 어떻게 경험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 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같이 이렇게 따라하고 같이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게 아마 가장 감사했던 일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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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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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목원들의 어떤 이제 영적 성장과 삶의 변화 그런 걸 보는 것, 그것이 가장 보람이 있었네요.
네네.
가장 또 힘들었던 건 뭡니까?
가장 힘들었던 거는 저 자신 때문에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자신의 어떤 거요?
제가 이제 몸이 이제 아파서 정말 하나님을 내가 잃어버렸다는 것을 그때 이제 깨닫고 정말 하나님을 다시 회복해야겠다고 했는데 이게 결심만 가지고는 되지는 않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두려움, 불안, 염려, 그리고 세상 살아가는 마음들, 그거 안으로는 이제 그거와 이제 좀 싸워야 했었고요.
네.
바깥으로는 이제 세상 사랑하는 마음들하고도 좀 싸웠고, 또 안으로는 이 종교생활, 그동안에 오랜 그 모태신앙으로서 가져왔던 이런 무미건조한 어떤 형식적인 종교생활에서부터 벗어나는 것 같고 싸우는 게 아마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아마 난 뭐 목원이 속을 새기고 그다음에 뭐 변화가 안 되고 그다음에 그렇게 해주는데도 못 알아주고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이런 얘기 난 하실 줄 알았는데 역시 12년 차 목자답습니다.
네. 네.
결국 나 자신이 가장 힘들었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근데 제가 볼 때 그 분가의 가장 큰 또 요소가 예비 목자 목녀를 세우는 거잖아요.
네네.
그쪽으로 좀 한번 도움 줄 만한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그 목원들 중에서 목장을 분가시킬 때 목자 목녀로 세우는 그 예비 목자 목녀, 어떻게 준비를 하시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가정교회가 가장 큰 원리가 보고 배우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렇죠? 보고 배우는 거. 네.
그러니까 먼저 목자 목녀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다시 회복되는 그런 과정 속에서 그들도 정말 하나님 만나보고 싶고 하나님 더 알고 싶고 그렇게 삶에서 하나님 경험하고 싶은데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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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아무리 육적인 섬김이 좋다 하더라도 그거는 1년, 2년 지나면 다시 시들해지고 계속해서 그쪽 섬김만 바랄 건데, 정말 그들도 교회 나온 이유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 영적인 갈급이 있는데, 그 영적인 갈급을 채워줄 때 그들도 다시 나도 목자를 하고 싶고 나도 목녀를 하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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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목자 목녀를 보고 배우는 이제 그런 시스템, 이제 그거는 이제 목자 입장에서 얘기고, 그 예배 목자 이제 입장에서 그 어떤 사람을 세워야 가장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세요?
네.
그러니까 예배 목자가 될 만한 사람은 이제 어떠한 조건 혹은 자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좀 이렇게 충성된 사람이 돼야 되고요.
충성된 사람. 네, 네, 네.
기본적으로 좀 성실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처음부터 갖춰진 사람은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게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그의 인격이 변하게 되고 그의 어떤 성품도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을 만나면, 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확실히 만난 사람, 그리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 어떤 변덕스럽지 않은 integrity, 신실함이 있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예, 근데 목자 목녀의 제일 저는 중요한 조건은 막 자기가 하고 싶어야 하는 그런 어떤 자원하는 심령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변덕스럽지 않고 성실한 사람. 네. 네.
우리 그 목원들을 이렇게 보면서 12년 동안 목장을 섬기면서 또 6번이나 분가하면서 목원들이 야, 나도 목자 목녀 되고 싶어 이런 마음을 어떻게 많이 갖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안 갖는 것 같아요?
갖는 것 같습니다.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
그러구나. 네, 그러니까 목자 목녀가 이제 좋은 거예요.
네.
목자 목녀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확실하고 하나님 복을 받고 그 다음에 정말 가치 있는 삶을 산다고 아마 다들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다른 목자 목녀 우리 평신도 사역자에게 혹시 이제 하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뭐 그런 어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팁이 있습니까?
네.
12년 차니까 해주실 말씀이 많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까지 이게 온 게 어떻게 되돌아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같더라고요.
네, 하나님의 은혜.
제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그런 상태에서도 또 이렇게 하나님과 다시 회복되는 이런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었던 것 같아요.
네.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잃어버렸다는 것도 깨닫게 하시고 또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셔야지만이 우리가 회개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또 목자 목녀 사역을 이제 해 나갈 수 이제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좀 행복하게 목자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혼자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반드시 저희가 이렇게 목자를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주일 예배 때문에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주일 예배 때문에.
예, 주일 예배가 임재가 있는 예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을 고치는 거는 뭐 교회 어떤 프로그램도 아니고 어떤 봉사 많이 해서 사람을 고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임재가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새롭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게 주일 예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주일 예배가 기다려지고 설레고 주일에 예배 드리러 가고 싶고 그리고 교회 가고 싶고 기도하러 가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저절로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허. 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배에 대한 회복이 먼저 회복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서 우리를 붙들고 있는 좀 변덕스러운 마음들, 또 두려운 마음들, 불안한 마음들은 또 기도를 통해서 그거를 우리가 극복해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지금은 예전에는 육적인 섬김이 되게 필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육적인 섬김은 많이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들을 붙들고 있는 세상의 영들, 그리고 또 그들을 힘들게 하는 과거의 어떤 상처들, 그걸 하나님께서 풀어달라고, 하나님 만져달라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생각을 새롭게 해달라고, 그걸 놓고 더 많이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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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먼저 목자 목녀가 사역도 중요하지만 그 사역 이전에 하나님과 관계가, 진정한 관계가 회복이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예배 회복이 필요하고 또 기도의 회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흠, 음흠. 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사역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혹시 우리 황 목자님께서 기도 생활을 어떤 식으로 하세요? 기도?
거의 하루에 매일 교회 와서, 저희가 이제 지금 세종에 살고 있는데 한 차로 운전하고 오면 한 35분?
하루에 뭐, 네,
한 3, 40분 정도 걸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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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매일 와서 저희 부부가 같이 한 하루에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아니 저녁 밤 기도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 아, 밤 기도를 교회 와서, 네, 네.
예, 끝나고 나서, 직장 끝나고 나서 밥 먹자마자 이제 바로 교회로 와서 예, 매일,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목자와 목녀가 와서 1시간, 1시간 반? 매일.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 7일 매일 그렇게 하세요?
거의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목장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예, 금요일 날은 안 되고, 네, 네, 거의, 예, 기도를, 예,
뭐 금요일은 안 되고 나머지는 거의 매일 하다시피 교회 와서 1시간에서 1시간 반을 기도를 해요. 뭐 기도회 집회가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성전에서 기도를 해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기도를 이렇게 성전에 거의 날마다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목자, 목녀가 또 있나요?
맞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목자, 목녀가 기도하니까 목원들도 기도하고, 대부분의 저희 목장에서 분가하신 분들은 많이 이렇게 목자, 목녀님들 계속 다 기도에 헌신하고 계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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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배웠으니까 그거 이제 따라 하시겠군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를 잘 지켜야 목장의 자리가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구나 하는 그 말씀이시네요.
네. 네네.
네. 그래요. 아유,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 크루드 목장을 통해서 더 많은 영혼구원과 또 많은 분가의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